자, 오늘은 8.15 광복절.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어 국가 빅토리아3 동아시아 플레이어팩 조선입니다. 오늘을 위해서 아껴놨다면 믿어줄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지식 팔로우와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합니다. 자, 빅토리아3 조선으로 들어왔고요. 어떤 게 다른가 일단 봤는데 뭐 인구 같은 거는 딱히 달라진 건 없는 것 같고요. 국교가 유학이라고 나와있네요. 원래 유학이라 나와있었나? 자, 일지가 시작부터 꽤나 많이 추가가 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상의 상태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아, 주상의 건강이랑 관련된 그러한 일지가 있는 것 같고요. 스트레스가 너무 커지면은 죽는다. 아하, 우리 국왕을 <laughs> 굉장히 건강하게 지켜야 하나 봅니다. 아니, 건강을 신경 써야 돼? 자, 쇠락의 시대. 아, 삼정의 문란 관련된 일지네요. 한때 조선이 자랑했던 훌륭한 관료 체계는 양란과 수백 년의 세월을 겪으며 점점 무너져왔고 행정과 민생을 받쳐주던 것들이 이젠 도리어 백성들을 옥죄는 올가미화 되어 썩어가고 있다. 문란을 혁파하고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우되 이를 위해서는 사회를 이루는 새 균형추를 섬세하게 다뤄야 한다고 하네요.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보니까 그러니까 군사력을 강화시키고 기반시설과 관료시설, 행정청사를 많이 지으라는 것 같은데? 그리고 GDP를 성장시켜라. 나라를 일단 발전을 시키고 뭐 인프라를 조정하다 보면은 이제 삼정의 문란 페널티 떼는 게 가능하다는 것 같습니다. 자, 후렴첨정. 주상께서 너무 이른 나이에 즉위하시어 가장 큰 어르신인 대왕 대비께서 발을 내리고 정사를 돌보는 후렴첨정을 시작했다. 이는 왕조의 안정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나 국정의 실권이 대왕 대비의 친정 가문이 외척 세력에게 점차 넘어갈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우리 왕의 나이가 15세 이상이 되면 알아서 통과가 될 예정입니다. 유학의 왕국. 아니 뭐 세도 정치도 있네. 어린 국왕이 즉위한 이래 국정은 왕의 손을 떠나 특정 외척 가문의 손아귀에 들어갔다. 안동 김씨를 위시한 소수의 가문들이 비변사의 요직을 독점하여 사실상 국정을 사유하고 있다. 이 비변사를 없애버려야 되는데 젠장. 왕권은 유명무실해졌고 공론의 장은 닫혔고 매관매직이 성행하여 국정이 마비가 되고 있다. 가혹한 삼정의 문란으로 인해 백성의 고통은 극에 달았으며 권력에서 소외된 양반 사대부들의 불만 또한 깊어지고 있다. 이 일지 황목이 존재하는 동안 양반 관리의 지도자는 세도 가문의 수장이 차지할 거다. 이 힘의 균형을 0으로 만들어야지 우리 세도 가문의 부정부패를 마무리할 수가 있다 라고 하네요. 권위와 행정력과 자금을 통해서 왕권 강화가 가능하다 하는데 모두 다 양반의 이해 집단 찬성이 내려가요. 와우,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군. 자, 다음 유학의 왕국. 조선은 유교로서 해동을 다스려 왔으나 우리의 이런 유학의 문화를 이방의 기이한 바람이 서학이 무너뜨리려 하고 있다. 오랑캐 기술은 교모하나 그 도가 폐악하고 취할 바가 아니라, 우리 유교 국가다 보니까 이제 서학을 굉장히 배척하고 있는 그러한 풍조가 반영된 일지인 것 같습니다. 이데올로기적 위기감, 소위 서학이라는 사념의 동진이 기존 성리학 기반의 철학 질서를 잠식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 조정 전역에 퍼지고 있다. 이 변화 요인의 개수는 국가의 천주교 신자 비율을 기반으로 산정되며 처음에 작은 비율 변동에도 가파르게 증가하나 값이 커질수록 증가율이 더뎌진다. 근데 완료가 되면 정통성이 50이 내려간다는데? 이 서학을 받아들이는 게 맞을까? 플레이 보다 보면은 알겠죠? 대충 일지는 다 살펴본 것 같고, 용상 병풍 제거? 이건 뭐야? 아, 여기 뒤에 있는 거 없앤다고? 나쁘지 않네요. 제거합시다. 자, 어쨌든 세도 정치에서 이 권위를 사용해서 왕권 강화는 미리 찍어 놓을게요. 초반에 권위가 좀 남는 게 국룰이니까. 그리고 진행 자체는 기존 빅토리아랑 비슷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구적 환경을 열어. 그리고 전국에 칙령을 내려줍시다. 사회이동 장려를 무려. 좋아요. 세금은 네 적당하고요. 자, 육군 조직력, 아, 장군이 없다. 일단 소심이 키우고, 독립을 일단 아무리 모드라 하더라도 하긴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종이공장도 있고 생각보다 있을 건 다 있는데, 조선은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나라가 풍족하네. 나무를 많이 지어. 한 5개만 지읍시다. 자, 세력 블럭을 살펴봅시다. 아, 천조질서 중국 세력이 따로 있구나. 아하, 아, 대표국가 회원국들이 이렇게 있다. 시암, 뭐 만주, 월남, 베트남의 버마, 티베트, 남방, 아하, 치앙마이까지 아시아가 전부 다 중국 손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야, 이거는 벗어나기 좀 쉽지 않겠는데? 그러면 일단 바닐라랑 비슷하게 일단 영국이랑 친해져가지고 독립각을 볼까요? 게임스도 5배속으로 하고 진행! 이벤트가 길어가지고 잘려. 수렴 첨정. 전하께서 어린 나이로 사복하시어 조정에 크나큰 사업을 한 몸에 지니고 계시니 항상 사물의 경계를 마음속에 가시기를 힘쓰신다면 이것이 곧 성인이 되는 기틀이 되고 하늘의 장수를 기구하는 근본의 부합이 될 것입니다. 언젠가 훌륭한 왕이 될 거야를 누르면은 스트레스가 증가하네요. 오, 약간 납득은 간다야. 그래, 스트레스 20 정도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스트레스가 올랐네요. 500이 되면 이제 사망한다는 거겠죠? 오케이, 오케이, 진행합시다. 자, 병약한 기운. 아, 우리 왕이 조금 아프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자꾸 스트레스가 올라가면 안 되는데. 하지만 이 정도쯤은 견딜 수 있어 라고 해줄게요. 뭐야, 방금 이재학의 탄핵, 대사관 이재학과 대사관 이준 등을 필두로 한 이들이 탄핵의 소를 올려서, 아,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일단 양반의 이해집단 찬성을 조금 올리긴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굶주린 자들의 절규, 양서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다. 스트레스가 추가되는 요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엄벌로 다스려! 뭘 따지고 있어 백성들이. 좋아 좋아. 행정청사가 일지 영향을 주는 것 같으니까 골고루 넣어줍시다. 군주 스트레스 받는 거 보니까 18세기 크킹 같네. 그러게. 자, 방치된 법궁. 수백 년 전 조선 왕조와 함께 시작한 경복궁은 양란 이후에 불타 없어졌다. 삼정의 폐단을 혁파하고 세도정치 일지 항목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은 경복궁 중건이 가능하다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영국아, 우리 좀 친하게 지내지 않을래? 투자권을 줄게. 독립지지를 다오. 특약 줄게. 어때? 25년에 야, 그 어부도 독점해라. 그리고 야, 담배 독점하세요. 어때? 72%? 제발. 아! 이걸 거부해. 그럴 수 있어. 인징 뭐야, 자꾸 우리 친구들 못 살겠다고 뭐라 하네. 아, 젠장. 봐주면 경제개발 못하지 않냐고? 독립이 먼저긴 해. 자, 개강 노기등등 아니냐, 직접적이냐, 특성 관련된 이벤트인데, 야, 직접적을 획득하라. 그리고 청나라 외교에서 우리가 청나라 조공국일 테니까, 야, 정부에서 우리 정부 상태를 지식인을 일부러 만들어가지고 우리 청나라 요청 전부 다 반대시키도록. 뭐야, 정권 지지를 수락한다고? 야, 정권 지지를 왜 수락해? 너가 거부해야 되는데? 지식권 요청, 네, 거부하죠. 좋아요. 거부하면 독립 열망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청나라 관계 훼손도 진행해 줄게요. 그리고 수도에다가 이제 도로유지 보수까지 깔아드려. 지식인과 양반관리 이렇게 넣고요. 일단 초반에 뭔가 하진 못할 것 같아요. 우리 문화 배척이니? 어디 보자. 농노제, 노예제 금지 뭐 이런 거 나쁘지 않아요. 시작 법안은 나름 미승인국 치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육군은 왜 징병이 안 되니? 평균 사격 0%라고? 어째서? 아, 육군이 많구나. 아, 바닐라랑 다르게 군대가 좀 있네. 아, 지금 보니까 아, 뭔가 이상하더라. 오케이 오케이. 일본에다가 이해 선언을 박아 놓읍시다. 우리의 독립 열망 늘고 있고, 일단 독립을 해야지 뭐든 되지 않겠어? 야, 청나라가 조선 정권을 지지한다고 하는데 지지하면 안 되거든요? 보통 이제 지식인만 정부에 있으면은 원래 바닐라에서는 지지 안 하는데? 쉽지 않네. 근데 하네? 뭐 독립 열망 늘고 있으니까 한잔해. 자, 주정복 하면은 청나라가 왔나? 기억이 잘. 야, 청나라. 아, 러시아? 러시아가 온다고? 러시아가 왜 와? 특약으로 온다고? 러시아가 오면 나쁘지 않지? 러버지! 일단 규슈를 따. 그리고 영국이랑 왜 사이가 약간 안 좋은데? 미숙한 왕권. 아, 권위와 정통성이 내려간다. 오케이. 서쪽에서 날아든 소식. 청나라가 영국한테 졌대요. 우리 독립지지 못 받겠는데? 잠깐만. 영국아? 우리 사이가 왜 이렇게 안 좋니? 저번에 약간 뭐가 잘못됐나봐. 야, 러시아 빨리 일본 쳐. 뭐해? 너 해군 어딨어? 러시아 해군. 러시아 해군 없어? 해군 있는데? 러시아 해군 아, 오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부패의 토양. 네, 민생이 안 좋아진다 하고요. 우리는 왜 이렇게 돈이 남냐? 야, 철광산이나 지어라. 그러면 철광산 짓고 석탄 하나 깔아놔. 야, 러시아 상륙해 상륙해. 규슈를 따. 정사. 왕이 백성들의 처우와 대신들의 임명을 고민하자 영의정이 제안했다. 아, 특성 어디 보자. 선입견 별론데? 무모함 이것도 별론데? 차라리 선입견이 나을 듯? 가라 러시아, 정신 차려. 이럴 때 우리가 상륙을 시도한다면 어그로라도 끌어들여. 우리가 어그로 끌면은 러시아가 상륙하겠지. 좋아 좋아. 채광사고 어쩔 수 없고. 자, 견파. 비국에서 진장이 잡혀간 일로 책임자를 벌할 것을 원하다. 정신질환은 안 되고 정치적 임명자 특성. 차라리 이게 나아.
정신질환을 왕이 앓으면 좀 그래. 야, 근데 우리 스트레스가 너무 잘 오르는데 이거 맞냐? 대외활동 물색. 10살 이상이고 1년이 지나면은 대외활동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줄일 수가 있다. 산책. 스트레스가 3밖에 안 내려가는데 이거 맞아요? 야, 이벤트로 스트레스가 한 30씩 쌓이는데 활동으로 스트레스가 3이 내려가. 일단은 러시아가 상륙 성공했으니까 우리 군대 좀 보내주고요. 러시아야 육군 더 보내야 할 것 같은데. 러시아야 육군 더 안 보내니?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봐. 그리고 우리 건설을 철로 합시다. 돈이 좀 남네요. 뭔가 이상한데? 원래 이렇게 안 남는데? 그리고 영국아 우리 이제 조약을 다시 한번 맺을 때가 되지 않았을까? 조선에 대한 영국의 태도가 고압적이라고? 마이너스 1000이 달려있는데? 자, 도결. 아, 뭐 민생 알아서 해봐. 친구들 바쁘다 바빠. 일단 독립을 해야 돼. 남쪽도 좀 가드리고. 그리고 규슈를 먹어. 자, 규슈를 먹었어요. 일단 편입이나 해줍시다. 영국이 나를 너무 싫어한다. 태도 점수 어디 보자. 영국이 나를 종속국으로 만들고 싶어 한다고? 저런. 자, 공구 종이철 조선시장? 뭐야, 나 시장 왜 분리되어 있어? 으이? 아닌가? 괴뢰국인데? 시장이 분리돼 있네? 아, 모드가 원래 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알았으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해. 자, 황구 첨정. 스트레스가 계속 오르는데 이거 맞나? 일단은 스트레스 절반까지 계속 올립시다. 근데 월 평균 진행도가 오르네? 현종을 버리자고? 그럼 버리면 뭔가 엄청난 디버프를 줄 것 같은 느낌이랄까? 세력 블록 대사관이라 드릴까? 영구가? 싫대. 자, 백지 징세. 아니 무슨 자꾸 스트레스 올리는 이벤트가 수시로 뜨는데? 이거 맞아? 산책해. 스트레스 줄여. 3 내려가? 아하, 서원의 폐단 이건 뭐요? 서원은 면세 특권과 토지 겸병으로 국가 재정을 잠식하고 있다. 이 서원의 폐단을 근절한다면 왕실 권력 강화와 세금 체계 안정을 동시에 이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요? 이거 폐쇄하면은 뭐가 안 좋아질 것 같은데? 만동묘 폐쇄하면은, 아, 유생들의 반란. 아, 반란 때문에 한 번에 많이 못하고 천천히 하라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학구적 환경 통과됐고, 보니까 우리가 독립하려면 말이지 약간 힘을 키워야겠는데? 이 자식은 아편전쟁 안 하냐? 이미 강제 조약하고 있구나. 얜 뭐요? 와우, 몇 개가 붙은 거야? 긴 봉급의 한인의 영향, 키메라 제국은 뭔데? 아, 문화배척, 아편전쟁에서 패배함 이거 있고. 아편전쟁 하기 전에 영국이랑 호감작을 했어야 되는데 조약을 실패해가지고 큰일이다. 우리 독립지지 이거 받을 수 있나? 영국아 좀 친하게 지내면 안 될까? 너 나를 너무 싫어한다. 어디 보자. 종이랑 철이 부족하다. 종이 더 지어드려. 오케이 오케이. 자, 세도정치 균형 권위를 사용해서 왕권 강화시켜주고요. 이거 쿨 타임이 몇 년이니? 아, 3개월. 생각보다 자주 찍을 수 있구나. 자주 찍어야겠다. 이지연의 상소문. 와우, 뭐야 이거. 가톨릭을 탄압할 거냐 말 거냐? 안 돼. 탄압하면은 나라가 망해. 우리 지주가 나를 좀 싫어하긴 하는데 좀 사립시다. 점심 먹었냐고? 아니. 방송하는 날에는 거의 밥을 간헐적 단식이 강제로 되는 느낌이랄까? 자, 왕권 균형 빨리 0으로 만들어. 우리가 지금 뜯기는 돈이 어느 정도지? 외교조약. 이게 아마 청나라한테 뜯기는 걸 텐데 3.34K? 나쁘진 않고. 서원 철폐? 천천히 해, 천천히. 서원을 철폐하라. 주상의 상태, 대외활동 물색. 근데 이거 활동해가지고 딱히 뭐가 없는데? 아, 퀴닌을 연구하면 돼. 나 지금 봤네? 퀴닌을 연구하면은 안 사망한대.
초반에 어떻게 퀸인을 올리지? 청나라가 직권을 사용했어? 그건 또 뭐야? 조공 책복 관계를 올렸다? 이게 뭔데요? 독립 열망을 줄인다? 자금을 통한 권력 강화 해봐. 영국이 자꾸 나 싫어하는데? 큰일이다. 영국이 외교관 추방했어. 안 된다. 잠깐, 퀸인을 연구하래. 야, 근데 퀸인 열려면 진짜 오래 걸리는데? 이거 맞냐? 퀸인 열려면은 거진 한 20년 걸리는데? 그 전에 돌아가실 것 같은데? 일단 연구는 해봐. 자, 그리고 서원의 폐단 약간 조금 더 내려가면 합시다. 삼정의 문란 처리도 좀 힘들고, 세도정치, 권위 사용, 왕 힘의 균형을 0으로 만들어야지 이제 세도정치에서 우리 왕의 힘을 다시 되찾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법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일부러 막아놓은 건가? 아마 일찍 깨고 바꾸라는 거 같죠? 주상의 상태. 야, 스트레스 내려. 산책으로 스트레스 내릴 수 있으면 뭐 좋긴 한데, 영국이랑 친해지지 못한다면은 러시아랑 친해지면 되는 거 아닐까? 러버지를 믿어. 그리고 서원 철폐. 좋아요. 야, 개혁 완수했잖아. 뭐가 문제야? 아, 반발이 가라앉아야 된다고? <laughs> 오케이. 그건 생각 못했네. 그리고 조선의 자금을 사용해가지고 왕권을 강화시켜 줍시다. 우리나라 초반에 일단 개혁을 빨리빨리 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규슈는 먹었으니까 한잔해. 일본이랑 정전 얼마나 남았니? 2년? 오케이. 이제 스트레스를 올리면 안 될 것 같아. 더 이상 스트레스 올리지 마. 퀸인을 개발할 때까지는 절대 절대 스트레스를 올리지 마. 근데 진짜 돌아가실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스트레스가 이게 말이지? 맞나? 기술 개발이 빨라야 30년인데? 명예로운 특성, 그리고 꼼꼼한 특성. 꼼꼼함이 더 나을 것 같은데? 꼼꼼함으로 가자 친구들. 우리 시장 딱히 뭐 없고 좋아요. 세도정치. 계속해서 세도정치를 혁파해. 힘의 균형이 자꾸 올라가네? 아, 내가 관리 안 하면 알아서 올라가는구나. 이거 계속 내려야 되는구나. 아하, 우리 왕이 나이가 지금 14살입니다. 안타깝게도. 지식공유 요청에 거절하겠지. 좋아. 자, 독립을 할 기본적인 틀은 만들었고요. 영국이 나를 싫어하면은 러시아랑 좀 친해집시다. 야, 투자권 드릴게. 어때? 콜? 독립지지. 어? 해준다는데? 50년 어때? 50년. 50년 아니 25년. 야, 포경 거점 해. 오케이? 군사지원까지? 아, 군사지원까지는 안 되고. 러시아. 좋았어. 러시아한테 독립지지 받았어. 러버지. 이제 독립하면은 될 것 같은데? 빠르게 독립하는 게 차라리 나을 듯? 우리 군사들이 근데 이게 될까? 이게 비정규 보병이라 말이지. 광복절인데 독립을 못하면은 말이 안 되잖아. 청나라한테 독립을 요구하라. 가자 제군들. 독립이다. 러시아가 도와주신대. 야, 그리고 종속궁양도 만주를 내놔라. 악명이 60이 들어? 와우. 악명 95? 이거 맞아요? 자금양도 걸었다가 나라가 망해. 가자. 일단 막아. 러버지, 우리 국경에 군대 보내주셔야 돼요. 러버지?